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광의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광의 김창주 변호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유명인 유모 씨 마약 이슈를 소개드렸었는데, 오늘은 자주 문의 주셨던 질문 중에 하나인 마약 전과가 있는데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민경철 대표 변호사님과 답변을 같이 해보고자 함께 카메라 앞에 나왔습니다.
마약 전과자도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나요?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냐라고 물으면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어요. 집행유예를 다 받을 수 있냐? 또 그건 아니에요. 전과가 어떤 종류의 전과냐, 또 전과가 몇 번이나 있느냐, 그리고 이번에 한 범행이 집행유예 기간 중에 범행이면은 벌금이 선고되지 않는 이상 집행유예는 나올 수가 없거든요. 모든 것들이 같이 고려돼서 집행유예가 선고될지 여부가 결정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행유예란 무엇이고 어떤 조건이 있나요?
집행유예란 판결을 한 뒤 형을 선고함에 있어 정상에 의하여 일정한 기간 그 형의 집행을 유예하는 제도이며 유죄 판결의 일종입니다.
음. 음.
형법 제육십이 조의 집행유예 요건이 규정되어 있는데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초과하는 형이 선고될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불가하고, 또 삼 년 이내에 전과가 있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말해 중범죄자와 전과자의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집행유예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약 전과가 있는 상황에서 적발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마약 사건은 다른 형사사건과 달리 도주 가능성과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높으므로 구속수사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속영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신속하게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건 초기부터 혐의 사실에 대한 인정 부인 여부를 검토하고 전략적으로 양형을 수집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우리나라가 원래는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마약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단해 왔었거든요. 지난 한 십몇 년 동안 그 엄단 기조가 무너졌었어요. 초범이면 그냥 다 일반 범인처럼 용서도 해주고 기소유예도 해주고 벌금도 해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젊은이들 위주로 이제 마약들이 점점 점점 퍼지면서 마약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젊은이들 사이에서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기가 억울한 상황이다 싶으면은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한번 그 상황에 대해서 진단을 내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마약 범죄에 연루되었다고 해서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음. 음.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잘 준비하신다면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